안녕하세요. 존버개미 존입니다. 이번에 매매했던 종목은 나이스 디엠비라는 종목입니다. 제가 왜 이 종목을 매수했는지, 그리고 왜 이 종목을 매도를 했는지 이렇게 두 가지 관점을 말씀드릴 건데요. 지금 제가 하는 매매는 저도 나름 실험해 가면서 이렇게 저의 매매 스타일을 정착시켜 나가는 거라 백 퍼센트 맞다고 말씀을 못 드리니 이 점 감안하시, 감안하셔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제 계좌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나이스 디엠비라는 종목을 삼월 이십육일에 들어갔고요. 그리고 사월 육일에 이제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들어간 가격은 육천칠백 원, 그리고 나온 가격은 칠천팔백 원 정도의 가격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총 십사, 십사 점 구사, 십오 퍼센트의 수익, 수익을 거뒀고요. 네, 이제 왜 매수를 했는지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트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들어간 시점은 여기서 보는 것 같이 삼월 이십육일에 이제 들어가게 되었는데요. 이쯤이죠. 일단은 저는 종목을 고를 때 크게 제일 처음에 먼저 보는 게 있습니다. 이제 per를 제일 처음에 보는데요. 이 기업이 정상적으로 돈을 버는 기업인가, 이것을 먼저 봅니다. 일반적으로 per가 십 정도 되면은, 어, per라는 게 쉽게 생각하면은 십일 년 동안 돈을 벌면은 이 회사를 살 수 있는 그 정도의 돈을 벌고 있다라고 생각, 이해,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일반적으로 십 정도 되면은 이제 적정 범위이다. 그리고 뭐 십이 넘어가고 한 삼십 정도 이렇게 높으면 높을수록 좀 더 거품이 차 있고 기대가 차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저는 저의 닉네임 존버개미이기 때문에 존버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고평가가 되어 있지 않아야 했, 않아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per가 무조건 십에서 십 근처에 있는 종목을 선정, 종목을 항상 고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per가 있다는, 간혹 가다가 이제 per, 이제 per가 없는 경우나 마이너스가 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뭐 당기순이익이 마이너스가 되는 거라서 이게 회사가 그 마이너스가 왜 되는지 이런 것들을 더 살펴봐야 돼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또 나름대로 판단하기 더 어렵기 때문에 일단은 돈을 잃지 말자. 그리고 계속 가지고 있으면은 회사가 돈을 버니까 결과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per가 십 근처인 것을 선-, 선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이 회사가 돈을 제대로 벌고 있는지 이걸 처음으로 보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주봉을 봅니다. 주봉에서는 이제 흐름이, 대세 흐름이 이렇게 좀 우상향을 하는 것을 선택을 하고 있어요. 어, 물론 단타를 치시는 분들은 어, 전체적인 대세 흐름을 보시지 않고 그 순간적인 수급에 의해서 이제, 어, 들어가시기도 하지만, 어, 저는 아직 단타 스킬이 부족하기 때문에, 음, 이렇게 대세적인 흐름이 기-, 우상향을 하고 있는 거, 그리고 그거, 그 되게 안정적으로 우상향을 하고 있는 것을 고르고 있어요. 그래야 좀 제가 산 가격에서 주가가 빠지더라도, 어, 좀 더 가격이 떨어졌을 때 이게 더, 이걸 더 추매할 수도 있고, 어, 추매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대세 흐름이 상승하는 것을 종목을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렇게 대세 흐름이 상승을 하고 있고, 이번에 코로나로 인해서 삼월부터 주가가 이제 급격하게 빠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주가가 이제 일봉으로 보실까요? 삼월 이십삼일에 이제 최저점을 찍고 올라가는 중이었어요. 이 올라가는 중이었는데 이제 이걸 보면은 저희가 이 삼월 이십삼일 이 가격은, 이 최저 가격은 그 동안에 언제 나왔냐 하면은 이천십칠 년 팔월에 나온 가격입니다. 그 이천십칠 년 구월쯤이네요. 그래서, 어, 이천십칠 년 구월에나 이제 산 사람들이 만날 수 있는 가격이다 생각을 하고 정말 매력적이다 생각을 해서 이 가격에 적당한 시기에 이십육 일에 이제 이 종목을 발견을 하였고, 아, 이거는 지금 들어가도 뭐 최저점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십, 이천십칠 년에 산 사람만, 산 사람의 가격으로 살 수 있다는 생각으로 딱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돈을 계속 벌고 있고요. 어, 운이 좋았죠. 운이 좋아서 이제 코로나 이 저점을 시작으로 이제 지금 현재 증시가 거의 V자 반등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 종목 또한 그 흐름에 맞춰서 계속 V자를, V자를 그리면서 계속 대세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그래서 일봉을 좀 보면은, 네, 현재 이 구간인데 이렇게 쭉쭉쭉 상승을 해주다가요. 이제 제가 파는 날 근처인 사월 육일쯤, 네, 사월 육일쯤에서 이제 주가가 살짝 밀리기 시작했습니다. 아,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더 가져가도 되는데 왜 이제 정리를 했냐면은 이 가격대가, 어, 전에 가지고 있던 거의 평균 가격대예요. 코로나 이전에 평균 가격대인데 이 가격대까지 오고 왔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아, 이제 충분히 예전 가격은 돌아왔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이 시점에서 적당히 욕심을 안 부리고 매, <laughs> 물건을 정리할 것 같아서 이제 저도 여기서 특별하게 강하게 돌파를 하지 못하고 주가가 밀리자 그 다음날인 사월 육일에 이 주식을 그냥 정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현재 수요일에, 수요일 전날인 화요일에는 어제는 되게, 어, 주가 흐름이 좋았죠. 그 나스닥이 엄청나게 지금 오르고 있는데, 네, 강한 돌파를 또 추-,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또 이십일, 일봉, 일봉 차트에서 이십일선을 보는데 이십일선과의 또 괴리가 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또 감안하기도 했고요. 네, 그래서 이날 성공적으로 그냥 잘 수익 실현을 하고 나왔다. 예, 그래서 십사 퍼센트에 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얻었다라는 저의 매매 결과를 이제 공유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지금 초보자이기 때문에 정말 안정적인 투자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렇게 지금 가지고 있는 들어간 종목들의 거의 대부분이, 어, 그동안의 최저점을 찍었기 때문에 나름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게 되게 매-, 낮은 가격이다. 또 앞으로 가져가면은 얼마든지 나올 수 있는 기회다 라고 생각되는 이제 주식만 들어가고 있고요. 어, 그래, 그게 이제 맞을지 안 맞을지는 이제 향후에 어떻게 될지 또 지켜봐 보면서 점차 점차 이렇게 새로운 전략들을 또 만들어 가기도 하고 종목 발굴나, 발굴을 하는 팁도 만들어 가는, 가보고 싶습니다. 한 가지 그냥 좀 제 친구라면은 좀 드리고 싶은 말은 이게, 어, 주봉을 봤을 때 주가의 흐름이 저는 잘 보이더라고요. 물론 주봉으로 했을 때 안 보이는 경우도 있고 월봉으로 했을 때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주봉으로 했을 때, 어, 이게 되게 오랜 기간 동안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주식에 퍼가 없고 기업이 적자를, 돈을 못 벌고 당기순이익이 계속 마이너스가 나는 회사를, 어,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런 경우만, 저도 처음에 그랬고요. 네, 그런 경우만 좀 신경 써서 이렇게 퍼나 주봉을 보-, 확인을 하고 대세 흐름을 좀 확인한 후에 내가 어떻게 대처를 해야지라고 주식을 사기 전에 좀만 생각해 보면은 그래도 수익을 잘 많진 않더라도 조금은 가져갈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어, 저의 생각에서 혹시 뭔가 틀렸거나 더 상의해볼, 더 토의해볼, 토론해볼 내용이 있다면은 댓글 남겨주시고 같이 한번 또 좋은 종목으로 우리 수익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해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존버개미 존이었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